이 자식이 시분이라고?
맞습니다, 형님.
야, 좀 보자.
그럼 내일 봐. 이따 연락할게. 조심해서 들어가. <laughs>
빨랑빨랑 안 걸어?
어?
오늘 내가 아주 끝장내준다. 어?
오빠?
적당히 안 깝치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냐. 너 때문에 귀찮게 이게 뭐야, 어?
안 되는 건 안 돼.
아, 예.
뭐 하고 계신 거예요?
얘 뭐야?
이 자식 시분의 동생입니다.
그니까 뭐 하고 있는 거냐고요.
계집은 빠져 있어.
얘는 건드리지 마. 이건 우리 사이의 문제잖아. 얘는 상관.
뭘 폼을 잡아.
아니, 그러니까 연약한 동생을 지키는. 으아, 무서워!
됐으니까 설명을 하라고. 뭔 일이야?
그러니까 너랑은 상관없잖아.
지들끼리 싸우는데요.
어갈까요?
뭘 어쩌긴. 잘 봐라, 시분! 얼른 돈 갖고 와! 안 그럼 여기 네 동생이 어떻게 될지 장담 못한다!
알겠어. 돈 준비할 테니까 기다려. 걔한텐 손대지 말아줘. 내가 지금은 가진 게 없는데 가지고 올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줘. 바로 올게. 기다려, 심이요.
돈이라니.
어? 그니까 네 오빠가 애들한테서 빌린 돈 말이야.
나 13만 원.
나 5만 원.
나 10만 원.
진짜 너무하지 않냐?
쟤 이대로 안 올걸?
어?
상식적인 방법으론 오빠도 말 절대 안 들어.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지. 그래! 갚을 돈도 없으면서 빌리는 짓거리를 왜 하냐고! 이렇게 하면 돼.
여보세요, 경찰이죠?